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역회전을 이용하는 방법을 연습해봅니다.
일 포인트에서 일 포인트로 일 팁 열한 시 당점으로 보내면 반 포인트 정도 이동하게 됩니다. 일 포인트에서 일 포인트로 이 팁 두 시로 치면 일 포인트 정도 이동합니다. 이때 역회전 일 팁, 즉 한 시 당점으로 일 점 오 포인트로 굴리면 다시 일 점 오 포인트로 내려옵니다. 이때 역회전 이 팁으로 일 점 오로 보내면 다시 일 포인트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반대편 코너 부근으로 진행합니다.
따라서 이런 배치에서 역회전 이 팁으로 좀 더 빠른 샷을 하면
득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역회전 삼 팁, 세 시로 치면 영 점 오 포인트로 돌아와 바로 맞게 됩니다.
그러나 이 배치에서 역회전 일 팁샷은 회전이 모자랄 수 있습니다.
역회전 이 팁으로 보내면 득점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역회전 삼 팁으로 치면 코너 부근으로 돌아와 반사됩니다.
그러나 정확성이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파이브 앤 하프로 치기가 어려운 배치는 역회전 횡단샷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배치도 역회전 삼 팁으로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뱅크샷을 치기 어려운 배치는 역회전 횡단샷으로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성은 떨어지므로 칠 것이 없을 때 시도해 봄직합니다.
역회전 맥시멈으로 칠 수도 있습니다. 수구가 단쿠션에서 이 포인트 이상 떨어져 있다면 정회전으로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치에서는 일 팁으로 빠르게 샷을 해도 득점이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나 이 팁으로 치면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역회전 삼 팁으로 이 포인트로 보내면 일 점 오 포인트로 돌아옵니다. 이 포인트에서 역 삼 팁으로 치면 한 칸 아래 삼 포인트로 돌아오므로 득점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런 배치도 삼 팁으로 일 점 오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는 짧은 옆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구의 위치에 따라 키스가 나기 쉬운 배치입니다.
따라서 키스가 예상될 때에는 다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역회전 되돌아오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 뒤돌리기 얇게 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맥시멈 회전으로 얇게 쳐야 하므로 쉽지는 않은 듯 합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역회전 비껴치기를 해봅니다.
역회전 샷이므로 삼 쿠션에서 리버스 엔드가 됩니다. 이런 배치에서 무회전 또는 정회전으로 비껴치면 득점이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역회전 비껴치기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배치도 파이브 앤 하프로 치기는 어려운 배치입니다. 역회전 끌어치기 되돌아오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적구가 쿠션에서 멀어지면 득점 확률이 떨어집니다. 키스로 득점이 되기도 하지만
적구와의 키스는 주의해야 합니다.
하단으로 빠르게 찔러주면 역회전을 증가시켜줍니다.
오늘은 다양한 역회전 샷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쿠드롱 선수가 자주 사용하는 감아치기 바나나샷을 연습해봅니다. 이 배치도 감아치기를 응용해서 뒤돌리기 짧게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배치에서 역회전을 주고 치면 수구는 장쿠션에서 굴절됩니다. 따라서 이적구가 내려온 배치라면 역회전으로 얇게 밀어쳐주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는 역회전으로 얇게 끌어치기를 해줍니다. 끌림으로 인해 바나나샷이 되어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를 쿠드롱 선수는 바나나샷이라고 부르더군요. 일종의 더블레일인데 하단으로 끌어쳐서 곡구를 만들면 굴절이 커지게 됩니다. 끌림으로 인한 곡구를 만들지 못하면 득점이 어렵습니다. 회전으로만 치면 접시치기가 되어 회전이 모자라면 득점이 어려워집니다. 끌어치기로 접시치기를 하면 회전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옆돌리기 시에 키스가 있는 배치에서도 얇게 끌어치기로 접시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두께 정도로 샷을 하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적구가 내려오면 역회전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역회전으로 리버스 엔드로 인해 득점이 됩니다. 이적구가 단쿠션에 더 가까운 배치입니다. 이번에는 역회전으로 얇게 끌어쳐서 곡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쿠드롱의 바나나 샷이 됩니다. 이 두께 일곱 시 당점으로 다운샷으로 끌어치기를 해줍니다. 이런 배치에서도 역회전으로 코너로 샷을 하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단 역회전을 활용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